제가 문을 찾았어요. 우리 나가면 돼요. 나갑시다. 아! 아, 아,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Let's go party tonight. 자, 가봅시다 여러분들. 오징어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 이 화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이제 박규영 배우예요. 박규영 배우가 이제 이 총을 쏩니다. 딱 살렸는데 총 쏴서 배신. 딱 뭔 말을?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게임이 시작이 돼요. 그 게임의 이름은 뭐냐? 술래잡기. 술래를 잡는 거야. 술래를 잡아가지고 푹찍 하면 돼요. 내가 푹찍 하나에 그러면 나는 사는 거야. 근데 못해? 난 죽는 거야. 일단 이거부터 얘기하고 싶은데 게임 자체에 불만이 있어요. 게임 자체에. 솔직히 술래잡기 너무 뻔해요. 너무 뻔뻔해. 어떤 게임으로 갔으면 좋았겠냐? 일단 얼음땡으로 갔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. 뭐, 뭐, 뭔 말인지 알죠? 이제 얼음땡으로 딱 가면 어떻게 되냐? 딱 죽일라 그래. 근데 얼음 기회를 세 번을 주는 거예요. 얼음 기회를. 일단은 자세한 거는 하지 말고 딱 찌르려고 할 때 얼음. 얼음. 얼음이야 얼음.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? 이 사람 얼음 세 번 말했잖아요? 그럼 끝나는 거야. 그럼 이제 불이 켜져. 삥! 이제 죽여도 돼. 녹색으로 불이 켜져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얼마나 재밌어. 죽이려고 바로 앞에 딱 왔어. 근데 얼음? 어쩔 건데? 움직였죠? 죽이는 거야. 재밌지 않아요? 얼마나 재밌어. 그리고 모르고 이제 얼음을 했는데 어떤 룰 때문에 얼음이 된 채로 죽어야 돼. 움직이면은 그 네모난 애한테 죽어. 얼음. 근데 시간이 점점 다 돼가네? 한 십 초 남았어. 빨리 들어가. 이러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? 게임에 대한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. 술래잡기는 너무 뻔하다. 근데 뭐 술래잡기로 하기로 돼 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? 일단 얘기를 해볼게요. 술래잡기. 그냥 말 그대로 술래잡기를 해요. 열로 갔다가 뭐 다른 사람들 일로 갔다가 절로 갔다가 어쩌고 저쩌고, 어? 막 처음에 막 죽이고 뭐하고, 어? 막 뭐 얘기할 것도 없어. 뭔 말인지 막 그 struggle 막 한단 말이에요. 이리 뒹굴고 저리 뒹굴고 막 해요. 어, 저도 아픈 엄마가, 어 저도 아들이, 어 저도 아내가, 어 저도 할머니가 다 있어요. 자기 사연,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딨어. 자기 사연을 다 꺼내면서 제발 좀 살려주세요, 제발 살려주세요. 그 말은 뭐냐? 제발 살려주세요는 너는 죽어주세요, 이거예요. 제발 아내가 있어요, 저는 살려주세요, 그 대신 네가 죽으세요, 이거예요. 사실 죽이는 사람이나 죽는 사람이나 입장은 똑같아. 죽거나 죽이거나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몇 명 팀이 있어요. 첫 번째 진기명기랑 남규인가 남수? 어, 진기명기인가 남수팀, 용궁선녀님과 뒤에 추종자들 딱 이렇게 하면서 삥! 아 보인다 보여, 보인다 보여, 야 여기야 여기 이러면서 추종자들 이렇게 데리고 다닙니다. 그런 다음에 애엄마, 할망구, 현주 누나 이렇게 세 명 팀, 임산부 팀, 그리고 양동근 아저씨 혼자 팀, 성기훈, 강하늘 이렇게 있어요. 처음에는 이제 진기명기 팀이랑 이제 남수가 딱 어떻게 첫 사냥을 성공을 하네. 근데 이제 문제가 있죠. 얘네들은 둘이 팀이야. 근데 한 명을 죽이면은 어 그러면 내가 죽인 건가?
얘가 죽인 건가? 이걸 몰라요. 그래가지고 야, 네가 찔러버리면 그럼 나는 나는 한 명도 못 죽인 게 되니까 네가 혼자 튀어버리면 그럼 난 뭘 할 수 있지? 나도 혼자서 담궈야 되는데 그럼 그 말이 안 되잖아. 같이 찌르자. 싹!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야야야 칼끝 정확히 맞춰. 칼끝 정확히 맞춰. 하나 둘 셋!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남수도 참 착해. 애가 하나 둘 할 때 먼저 찔러버릴 수도 있는 건데 어 그래 알았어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애가 좀 순수하다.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어 걔네들은 사냥 성공이야. 사냥 성공이에요. 근데 이제 남수가 이제 하나 생각을 합니다. 야, 생각해보니까 우리 여기서 끝날 게 아니야. 애들을 더 잡아야 돼. 만약에 우리가 우리가 파란 애를 죽이잖아? 그럼 빨간 애가 죽일 애가 없어지지? 그러면은 얘도 죽고 얘도 죽이고. 이거 개꿀이야. 한 명당 일억씩이잖아. 야, 우리 돈 좀 벌자. 응? 이제서야 내가 돈을 버는구나. 돈 좀 벌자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진기명기가 그런가? 그래가지고 이제 Let's go party tonight. 광란의 밤을 시작을 해보는 거죠. 민사무팀이 이제 탈출구를 싹 찾다가 위기에 봉착합니다. 어떤 위기에 봉착하냐? 빨간 놈 하나를 만나게 돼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대장부는 누구야? 어? 사내 대장부까지는 아니지만 우리 현주씨가 그래도 전직 군인 아닙니까? 전직 군인 출신의 그 뭔지 알죠 이거? 해야! 이렇게 해가지고 잡고 돌린 다음에 이거 딱 해버린단 말이에요. 하나를 딱 잡아가지고 이게 뭔지 알죠? 저는 이 장면이 꼭 나올 거 알았어요. 이 칼이 칼이 나온 순간부터 이 장면이 무조건 나올 걸 알았어. 어떤 장면이냐? 딱 이렇게 한 다음에 천천히 야! 호호호. 이렇게 되는 장면에 무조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. 이게 천천히 천천히 야! 그럼 사, 당하는 사람도 아! 이런 느낌 뭔지 알죠? 그런 장면이 무조건 나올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. 예. 아무튼 그래가지고 시바시 이렇게 해요. 그런 다음에 이제 그 한판도 할아버지 있죠? 한판도 할아버지가 이제 어떤 똘마니 하나를 데리고 다니는데 이제 거기서 갑자기 빨간 조끼를 입고 어, 어떤 여성분이 해가지고 문을 빡 열어버려요. 그래가지고 나도 문을 열었어. 문을 열었는데 빨간 조끼 입은 아줌마가 호다닥 하고 문을 열고 들어왔네? 그럼 나는 아이고 닫아야지. 그러면은 내 똘마니 하나가 그 안에 남게 되죠? 근데 그 아주머니가 그 횟집 아주머니였나봐. 엄청 잘 담궈요. 바로 아! 아! 이렇게 해버려요. 아우 잘해. 게임의 룰을 잘 이해를 하고 있어요. 눈치가 좋아. 그런 다음에 이제 그 똘마니에 있는 이 열쇠를 세비죠. 왜냐? 이 열쇠가 세 개가 있어야 돼. 근데 이거 너무 어려워. 열쇠 세 개를 언제 찾아? 응? 그럼 혼자만 있으면 다 죽어야 돼? 아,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동그라미, 세모, 네모 이 열쇠가 있어야 돼. 그래서 세 열쇠를 다 쭉쭉쭉 열어야 열리는 거예요. 예. 근데 이거를 언제 찾고 있냐 이거죠. 자, 그러는 동안에 이제 그 남규, 아 잘못 말했다. 남수.
남수랑 이제 그 진기명기가 신나게 돈을 벌고 다닙니다. 신나게 돈을 벌고 다녀요. 예, 돈 잘 벌어. 예, 아주 잘 벌어요. 이거 열쇠도 하나씩 챙겨보고 뭐 어디다 쓰는 건지는 어? 잘 모르겠는데 아직은 일단 챙겨보자. 문 열 때나 쓰자. 이렇게 하는 거죠. 예, 그렇게 돈을 잘 벌고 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우리의 임산부 조유리 씨가 발을 빼버려요. 삔 정도가 아니야. 아예 그냥 다리가 엎질리는 것도 정도가 있는데 왈가닥이 돼버렸어. 왈가닥이 돼버렸단 말이에요. 아주 엿됐다 이거예요. 진짜로. 그래가지고 이거 어떡하지? 정말 버려 말어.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뭐 좀비 영화도 아니고 이거 소리를 들은 놈들이 올 거예요 막 이래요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양동근 아저씨 씬으로 들어가요. 양동근 아저씨 씬으로 들어갔다가 최고야. 아주 좋아. 양동근 아저씨가 문을 딱 들어갔는데 이제 피가 딸피인 아저씨가 딱 보여요. 그래가지고 그냥 내가 톡 건드리면 죽어. 그런 아저씨가 이제 형님, 아, 저도 저도 엄마가 있어요. 저도 엄마가 있... 이래요. 그래가지고 음 그건 내 할 바 아니고 일단 너는 죽어 하고 딱. 근데 이 아저씨가 좀 약간 우유부단한 스타일이라 이제 아씨 어떻게 하지? 이걸 어떻게 담그지? 하면서 이러고 있었는데 문 열더니 나 이렇게 해요. 그래서 내 사냥감을 킬따를 해버렸네? 그래가지고 아, 아 누구요? 하고 이제 그 위에 뜬 거 창을 봤더니 최규하? 어 이름 이름 뭐였더라? <laughs> 이 아저씨 이름 뭐죠? 암튼 그 최규하 씨가 뭐 암튼 규하 뭐 뭐 비슷한 이름인데 뭐, 뭐 뭔지 알죠? 그 범죄도시에 나오는 그 마동석 아저씨 상사 있잖아요. 야 그러면 우리는 뭐 먹고 살라고? 뭐 하는 그런 그런 그 아저씨 있어. 그 아저씨가 갑자기 튀어나와요. 그래가지고 몰라죠? 나 저 아저씨 본 적이 없는데 지금 시즌 투 하면서 언제 나왔지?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온? 아니 뭐야? 새로운 게임이 참가했어. 갑자기 어, 이 아저씨 없었는데? 그랬어요. 뭐 근데 이거는 뭐 그 그 캐릭터가 좀 더 나와야 되니까 뭐 그런 거겠죠? 사람 한 명이 더 있으면 좋으니까 그렇다고 칩시다. 네. 이해를 이해를 좀 했어요. 아, 저 아저씨를 해가지고 마지막까지 어떻게 하겠구나. 한 판 더 쪽으로 가겠구나. 이런 느낌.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좀 웃겨요. 이제 용궁선녀님이 추종자들을 뒤에 데리고 갈림길에 섭니다. 쫙 이렇게 있어. 여기 있고 여기 있어. 그러면은 이제 뒤에 추종자들이 호 선녀님 저희는 어디로 가야 되죠? 그러면은 용궁선녀가 가만히 있어봐. 할라발라 따 따 하이야 할라 뭐 이렇게 하면서 어! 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 하면서 딱 간 다음에 문을 살짝 열어봐요. 여기가 열쇠가 떨리고 있어. 여기가 출구야 하면서 열은 다음에 하고 바로 뒤돈 다음에 내게 뛰어. 그러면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뒤에 있는 네 명이 어리둥절하는 거죠. 용궁선녀님이 어디 가시지? 용궁선녀님? 하고 딱 열었는데 이제 남수 남수명기 조합이 막 그 뭐야 카타리나 궁을 씁니다. 척척척척척 칼날 폭풍, 예? 갖고 네 명 다 단 거예요. 총 얼마 벌었죠? 네 명 죽었으니까 사억 플러스 못 죽인 애 네 명 있으니까 팔억을 벌었어. 와, 팔억을 벌었어요. 카타리나 궁 한번 쓰고 레전드죠? 와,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래요? 네 명 죽이고 팔억. 아, 죄송합니다. 자, 이게 잘해요. 잘해. 역시 이게 사람이 성악설이 맞아. 자, 그런 다음 이제 잘 죽으라는 내용은 이제 제껴 두시고, 뭐 사랑을 했다 노래 부르면서 뭐 이렇게 지나가요. 뭐 한판도 할아버지 죽었다가 살아나고 죽으려고 하다가 이제 뭐, 뭐 발라 워킹데드야 무슨 뭐 내장 다 발라가지고 거시기 하고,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? 충격이에요. 애를 낳아요. 애를 낳아. 근데 낳긴 했어야 돼. 언젠가는 낳긴 했어야 돼. 왜냐면 임산부는 임산부니까, 에? 임산부니까 이제 오징어 게임 내에서 어? 애를 낳긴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언제 낳냐? 이제 이 화에 술래잡기를 할 때 그 방 안에서 낳, 나, 이 말이에요. 자, 그래서 이제 영차 영차 해가지고 그 할머니의 비녀로 이렇게 탯줄을 탁 자른 다음에 아주 그런 숭고한 탄생을 우리는 목격을 하게 됩니다. 이 화에서 우리가 오징어 게임을 하다가 이 출산의 영광스럽고 숭고하고 엘레강스하고 그런 느낌을 우리가 보게 될 줄은 몰랐어. 근데 애기가 나왔는데 원래 애기가 살짝 어색해. 이게 컴퓨터로 만들어낸 애기예요. 음, 컴퓨터로 만들어낸 애기. 뭐 실제 애기 쓸 수는 없잖아. 어떡해요. 그리고 이게 외국에 이제 에스코바리 외국에 이제 되는 거기 때문에 외국에 수출을 하려면 외국법을 따라야겠죠. 근데 외국법에는 애기는 몇 살 이상이 되면 돼야 쓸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. 신생아는 그 촬영을 할 때 안 돼! 일단 안 돼! 하면 안 돼! 이해를 좀 해줘야 된다. 씨지가 어색해도 뭐 어떻게 해. 오케이 오케이. 아 근데 씨지를 보니까 지금 씨지를 보고 있는데 그렇게 못하지도 않았어요. 어, 그렇게 못하지 않았어. 한번 보자. 야, 이거 탯줄 자르는 것까지 디테일 기가 막힌데요? 근데 이럴 때 마침 또 이제 빨간 조끼를 입은 미친놈이 하나 들어옵니다. 얘도 얘도 이제 사람이 네 명이니까 팔억 벌어보려고 딱 왔어요. 근데 걱정하지 마시라. 우리에게는 누가 있죠? 최고의 특전사, 완전히 전투병기 현주 누나가 있잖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 현주 누나가 해줄 거야. 와, 현주 누나가 해줍니다. 현주 누나는 해줍니다. 할 땐 합니다. 그런 다음에 현주 누나가 밖에 나가서 제가 망 좀 보고 올게요. 그렇게 하면서 문을 열어보는데 짬 짜잔 짜잔 짬 짜잔 짜잔 짬 뚱뚱뚱뚱 congratulations 어그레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게 뭐냐? 탈출구를 찾았다 이 말이에요. 근데 문제가 있죠. 출구를 탈출구를 탈출을 아니 탈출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구멍이 아니 구멍이 아니고 열쇠가 세 개가 있어야 돼. 동그라미, 세모, 네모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있어야 돼요.
근데 세 개가 나한테 다 있어. 지금 내 목, 목에 그 할머니랑 그 애기가 나 다 차라고 여기다 걸어줬어. 이렇게 그 일 편에 그 돌 이렇게 걸어주는 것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난 여기서 지금 나가면 돼. 나가면 나는 살아. 개꿀, 개꿀이죠, 개꿀. 근데 이제 뒤에 남겨놓는 그 이젠 세 명이 됐잖아. 애기, 애기, 할머니, 그 유리, 그렇게 세 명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와, 이거 정말 고민되네. 근데 우리 현주씨는 당연히 정의로운 사나, 사나이가 아니고 정의로운 누나이기 때문에 이제 다시 뒷방으로 갑니다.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딱 문을 열어가지고 딱 문 연 다음에 쏙 들어가가지고 제가 방을 찾았어요. 이게 바로 옆방에, 바로 옆방에 있어요. 바로 옆방에, 바로 옆방 가면 우리 살 수 있어. 수 있다고. 그러면 이제 할머니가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갑자기 문 열더니 문이 이렇게 있어. 문이 이렇게 있으면 제가 찾았어요. 빨리 나가요. 빨리! 그렇게 한단 말이야. 아니 너무 크게 얘기해. 문 바깥에 내놓은 것도 그건데 제가 문을 찾았어요. 우리 나가면 돼요. 나갑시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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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등에 쪼, 쪼인단 말이에요. 이렇게 등에 푹찍을 당해. 샤코가 나타났어. 샤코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! 아! 이렇게 한대 해요. 그러면 이제 할머니랑 이제 유리 씨는 아, 아, 안 돼, 안 돼, 현주 씨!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정말 슬픕니다. 현주 씨가 찾아가지고 알려주려고 왔는데, 근데 누가 죽였냐? 그 샤코는 누구였냐? 진기명기 샤코였어요. 와. 근데 진기명기는 모르지. 얘가 현주인지 뭐 누군지 머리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아. 때 아닌 불청객이 이제 진기명기 샤코가 돼버렸는데, 아, 그 다음에 이제 성기훈 아저씨랑 강하늘 형님의 일기토가 시작이 됩니다. 이게 마지막 하이라이트죠. 예. 이제 강하늘 아저씨는 다 얘기합니다. 아, 저 정말 죄송해요. 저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저 사실 해병대 아니고요. 저 공익이고요. 문, 문신도 가짜고요. 아, 다 가짜예요. 저 병신이에요. 아, 저 진짜 아무것도 안 저, 저 진짜 다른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정말 죄송해요. 정말로 정말 죄송해요. 저 살려만 주시면 제가 뭐든 할 수 있겠어요. 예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다 갑자기 분노로 바뀌죠. 근데 이제 성기훈 아저씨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모가지 이렇게 한 다음에 다 너 때문이야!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약간 좀 그래. 아니 그렇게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예. 이러, 이러고 있던 아저씨가 마지막에 일 화 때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이 화 때도 마지막에 목 잡으면서 한다는 말이 다 너 때문이야. 자, 그러면 이제 강하늘 씨는 알았죠. 아, 이 사람은 나는 이 사람은 나를 지금 죽이겠구나. 내가 아무리 이제 어? 내 속 얘기를 다 하고 내 그 그 내 몸 안에 있는 그런 것들을 다 이제 끄집어내가지고 정말 미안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안 받아줘. 예? 나는 이미 죽어. 그러면은 어떻게 하죠? 이제 그 구석탱이에 몰렸으면은 나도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강하늘 아저씨도 이제 돌아버립니다. 너, 너 그거 아니야? 우, 우리 다 데리고 나가가지고 죽인 다음에 너 혼자 우승하려고 했던 거. 사실 술래잡기의 진정한 승자는 너였어. 네가 술래잡기 할 필요도 없이 가서 너 혼자만 살았으니까.
너 혼자 우승하려고 그런 거지. 응? 그러면서 이제 상황이 역전이 돼요. 이제 강하늘 씨도 이제 칼날을 가지고 있었어요. 그 손잡이는 없고 칼날만 있어. 근데 어떻게 이걸로 찌르는지 모르겠어. 이게, 이게 손으로 이렇게 이게 이게 안 돼. 이게 안 돼요. 이게 손잡이가 없어가지고 이게 사람을 찌를 수가 없어. 내가 볼 때는 사람을 찌르 이 칼날만 있어가지고 칼날만 칼날만 잡기에는 이렇게 하고 칼날을 잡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칼날만 잡고 하기에는 할 수가 없어. 그래가지고 막 일기토를 뜨는데, 근데 우리가 이제 성기훈 아저씨가 주인공이니까 뭐 죽지 않는 건 알아도 피지컬이 뭐 이 사람이 뭐 훈련을 받은 것도 아니고 게임 끝나고 나서도 뭐 게임 우승하고 나서도 뭐 했어요? 그냥 돈 갖다가 이렇게 줘가지고 야 이거 딱지남 좀 찾아라, 아니면 총 좀 든 다음에 사격수 다다다다다다 어? 서든어택 한번 하고, 이거 말고는 없어. 이정재 아저씨 피지컬은 딱 그냥 어 침착맨 아저씨 정도야. 뭐 뭔 말인지 알죠? 딱 그냥 어 침착맨 아저씨 정도가 이제 다 너 때문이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실전 경험만 좀 많을 뿐이지. 그래가지고 뭐 없어. 그냥 밀면 밀려나요. 그냥 이정재 아저씨는. 아, 이정재 아저씨가 아니구나. 미안합니다. 성, 성기훈 아저씨. 그래가지고 이제 막 밀려나가지고 이게 일기토를 뜨는 거예요. 그리고 막 이리 구르고 저리 구르고, 에? 막 도망가려고 하다가 어? 나 도망갈 거야 하면서 뭐 하고 이것저것 뭐 하고 그렇게 해요. 뭐 나 계단 올라가야 돼 하면서 계단 올라가고. 자, 여기서 이제 중요한 장면이 하나 나오는데, 여기서 살짝 싹 리프레시가 딱 되면서 어떤 장면이 나오냐? 이제 할머니, 할머니랑 유리 씨가 이제 나갈라 그래. 근데 약간 뭔가 뭐가 안 맞나 봐. 그런 순간에 이제 우리 용식이, 우리 용식이 형님이 문을 열고 싹 들어와요. 근데 엄마랑 그 유리 씨가 있네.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. 엄마, 나 못 죽였어. 그럼 이제 엄마는 아, 그럴 줄 알았지. 네가 누구를 죽여본 적이 있니? 때려본 적이나 있냐? 뭐 이런 생각하겠죠. 근데 이제, 이제 아들이 돌아버린 거야. 아들이 돌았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애기를 죽일라 그러나 그 여자를 죽일라 그러나 뭐 그렇게 그렇게 해요. 엄마 비켜. 나 죽어. 내가 죽는다고 엄마. 내가 죽어. 그러면 이제 그 엄마는 아, 그래도 안 돼. 용식아, 이거는 아니요. 이거는 아니요. 이러면 안 돼. 이러면 안 돼. 이건 안 되는 것이요. 이러면 안 되는 것이요. 차라리 나를 나, 나를 죽여. 이, 이 할맹이를 이 할맹이를 죽여. 그럼 그러면 안 되는 것이야. 응? 그러면 안 돼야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이제 용식이 아저씨는 눈이 돌아버리지. 자기가 죽고 생겼는데. 그래서 이제 딱 밀치고 애기를 딱 쳐다봅니다. 애기를 딱 쳐다보고 이제 칼을 딱 들어요. 그렇게 딱 됐는데 뒤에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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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워라 봤는데 그 할머니가 비녀로 이제, 할머니도 샤코였어. 할머니도 은신한 샤코였다고 팍 찍어가지고 아! 근데 솔직히, 솔직히 그 정도면은 딱 이렇게 몸이 멈출 정도는 아니고 딱 찌르면 아! 어! 아! 아! 야, 뭐, 뭐, 뭐고 이거 딱 이렇게 할 정도거든요. 그래서 그게 몸이 멈출 정도인가는 모르겠는데 뭐 척수를 정확하게 팍 찔렀나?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몸이 얼어붙어요. 이렇게 용식이 형님이 몸이 이렇게 얼어붙은 다음에 뒤로 이렇게 쏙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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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이제 어머니가 오열을 하죠. 자기가 아들을 그렇게 했다는 것에. 저도 이 장면 보고 좀 약간 울컥했습니다. 어머니가 그 입술을 이렇게 하면서 그 정말로 슬퍼요. 막 이렇게 손 발발발 떨면서 아들!
아들! 우리 우리 하나뿐인 우리 아들. 그렇게 돼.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꼬닥 대원들이 마지막에 그렇게 해줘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 짓지 않은 것이 하나 있죠. 강은할 아저씨랑 이정재 아저씨 거기로 다시 돌아갑니다. 예, 이거 출발 비디오 게임도 아니고, 예, 그렇게 돌아갑니다. 그렇게 돌아가서 어떻게 돼요? 딱 강은할 아저씨가 꼭 그 계단으로 올라갔어. 나 나갈 거야! 하면서 계단으로 딱 나가는데 후! 밑에 낭 떨어지네? 가지고 아 싸발 조졌다. 이거 뒤에 이정재 아저씨 있는, 아 침착맨 아저씨 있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? 그런 순간에 바로 이제 어? 기훈이 형이 딱 해가지고 이 새끼 다 너 때문이야, 다 너 때문이야 이제 그러면서 이렇게 있다가 이 강은할 아저씨를 이게 칼이 아니라 그냥 초크 초크를 걸어가지고 그 다이를 하게 만들어요. 이제 강은할 아저씨가 마지막으로 유언을 하죠. 형님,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가 아니고 너 때문이야, 너 때문이야. 사실 이거는 이정재 아저씨가 하고 싶었던 말일 거긴 한데 강하늘이 얘기를 하죠. 약간 그 성기훈 형님 표정이 애매해. 약간 이렇게 돼요. 아주 좀 약간 이게 도대체 뭔 표정이지? 약간 좀 아리까리한 그런 표정이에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아들을 죽인 어머니의 슬픔에 어머니도 이제 끌어안고 마지막에 포옹을 하면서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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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. 그렇게 마무리가 돼요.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이 편은 어떻게 봤냐, 진짜 본격적인 게임이 시작되고 이제 게임을 진행함으로써 막 여러 가지 그런 상호작용들이 왔다 갔다 하고 누가 죽고 죽이고 어떻게 죽이고 이게 룰이 어떻게 되고 이런 거, 엄마랑 애기가 또 나오고 상황이 굉장히 많아요. 이 용궁선녀님도 나오고, 이 용궁선녀님도 이제 그 민수, 민수한테 이제 거시기 됩니다. 이제 민수가 약에 돌아버려가지고 이제 어 이게 막 겹쳐 보여요. 이게 남수로, 남수처럼도 보이고 이제 타노스처럼도 보였다가 세미처럼 보였다가 근데 갑자기 세미, 세미한테 딱 꽂혀버려. 누구한테 꽂혔지? 아무튼 꽂혀가지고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어떻게 봤냐, 이 편은 그나마 좀 나았다. 그래가지고 뭐 더 이상 할 얘기가 없네요. 제가 이미 다 얘기를 해버려가지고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여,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삼, 사, 오 편도 시간 되는 대로 빨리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지금 빨리 일을 나가봐야 돼가지고요. 예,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!